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그러세요? 왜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지?
피디님의 선택은 과연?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과연 피디님의 선택은? 아!
형이야!
젤리언의 실험 시간.
실험 시간 와! 박사님 오늘 어떤 실험을 할 거예요?
오늘은 어떤 실험이냐면 아주 신기한 자석을 뽑았어.
네.
이 자석으로 액세서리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자물쇠, 그리고 모든 걸 만들 수 있어. 자, 바로 네오큐브.
우와!
오늘 이 네오큐브로 재미난 걸 한번 만들어보자.
네!
일단 미리 뜯어놓은 걸 너에게 주겠어.
네!
그리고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
네.
여기 설명서하고 뭐 이런 게 많은데, 난 설명서가 필요 없어. 자, 액세서리하고 뭐 다 만들 수 있어, 이걸로. 정말 신기한, 오! 신기한 큐브.
한번 나도 큐브 만들어보자.
큐브 만들어볼까?
네.
일단 큐브를 만들려면 여기 4칸, 여기 4칸, 여기 4칸, 여기도 4칸, 4칸, 전부 다 4칸으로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네모로 만들 수 있어. 한번 만들어볼까?
네.
자, 민성이 혼자 힘드니까 나 삼촌 있다, 삼촌. 민성이 혼자 힘드니까 박사님이 도와줄게.
네.
이렇게 4칸, 4칸, 4칸을 이렇게
동그라미로 만들었다.
동그라미로 만들어주면 이렇게 붙일 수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일 수 있어. 탁 이렇게. 이게 사실 네모로 만들기 힘들어. 액세서리를 만들어야 돼. 액세서리가 반지도 만들 수 있고 자물쇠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팔찌도 만들 수 있어. 신기하지 않아?
신기해요.
신기해. 한번 우리 반지하고 팔찌하고 한번 만들어 볼까? 민성이 어떤 거 만들고 싶어?
완전 큐브.
큐브부터 만들고 싶어? 큐브는 솔직히 말해서 나도 만들기 힘들 것 같아. 그래도 만들어 볼까?
네.
그래, 한번 큐브로 한번 만들어 보자. 내가 4개 4개씩 이거 만들어 줄 테니까 민성이 할 수 있겠어?
네.
이미 다 붙었는데? 이게 봐봐, 4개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는데 이게 가능할까? 좀 힘들지 않을까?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치고 만들면 돼요.
붙이고 만든다고?
안 될까요?
아, 좀 힘들지 않을까? 나도 만들고 싶은데 정말 힘든 것 같아. 우리 액세서리 만들래?
네?
액세서리?
그래요.
응?
먼저 큐브 만들고
그래, 큐브 만들고? 큐브부터 그래 만들어보자. 4개. 그러면 4개 4개 만들어줄게.
잘라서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살짝 조심히 조심히 붙으면 이렇게 잘 붙어요.
나 큐브 형태로 좀 만들려고 했는데 이렇게 됐어. <laughs> 이렇게 됐어. 뭐야 이게? 난 이렇게 됐어. 너무 힘든 것 같아. 민성이가 한번 해볼래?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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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봐봐. 동그라미로 된다고. 내가 줄게. 아, 실패.
야!
아, 민성아, 큐브는 솔직히 너무 힘든 것 같아서 우리 한번 팔찌나 반지 그리고 자물쇠 등 좀 재미난 걸 만들어 볼까?
네.
어떤 거 만들고 싶어 민성이는? 나는 팔찌가 좋을 것 같아.
나도 팔찌.
그러면 누가 더 멋있는 팔찌를 만드는지 한번 내기할까? 내기 진 사람 아이스크림 사기.
네.
좋았어.
박사님, 진사람이 아이스크림 사기 어때요?
그거 했는데? 말했는데? 그래, 진 사람이 그거 하자. 아이스크림 내기 하자.
아니, 안 멋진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는 거 어때요?
그래. 안 멋진 사람이 사는 거면 이게 맞는 걸까? 일단 피디님한테 보고 어떤 팔찌가 더 예쁜지에 따라 이제 아이스크림 내기 하는 게 어때?
좋아요.
좋아, 좋아. 피디님이 골라주실 거야. 피디님이 딱 이렇게 어떤 팔찌가 멋있냐면 이렇게 딱 이렇게 카메라를 돌려주실 거야. 그러면 그 사람이, 아, 진 사람이 아이스크림 사주는 거지. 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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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만든다. 뭐, 난 이렇게 되지. 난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딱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하나가 되지. 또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되지. 봐봐, 두 개 됐네. 난 이렇게 만들 수 없지.
그래요?
아, 팔찌 만들어야겠어. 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 이거 나의 승리이지 않을까? 나의 승리이지 않을까?
이걸로 만들네.
과연 그럴까? 이러다 내가 지겠는데. 좀 더 멋있는 걸로 만들어야겠어. 오, 뭐야, 뭐야, 뭐야. 나 사실 자, 만들었어. 자, PD님의 선택은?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그러세요? 왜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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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지?
PD님의 선택은 과연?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나한테 오나. 과연, 과연, 과연 PD님의 선택은? 아! 내가 졌어. 아, 내가 졌으니까 아이스크림 사는 걸로.
네.
자, 그럼 우리 팔찌도 만들었으니까 이제 다른 액세서리 만들어볼까? 이제 반지.
열쇠.
열쇠? 자물쇠?
네.
자물쇠 만드는 법은 조금 어려운데 내가 알려줄게. 자, 자물쇠는 이 중앙을 비워줘야 돼. 6개, 6개로 이 중앙을 한쪽을 비워주고 이렇게 봐봐봐. 6개 만들어주세요. 민성군?
지금 만들었습니다. 어?
6개를 만들었어? 그렇게 만들어주고. 자, 봐봐. 이걸 이 기다리게 만들어봐. 이렇게. 자, 6개를 자물쇠 만드는 법은 아주 간단해요. 일단 6개로 이렇게 둥근과 일단 하여튼 타원형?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민성아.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요.
이렇게. 그게 자물쇠야? 내가 자물쇠 만드는 법을 보여주지. 이렇게 딱, 딱, 딱.
나, 나,
어?
나, 나.
민성이 조금만 주면 안 돼?
나.
민성이 조금만 주면 안 돼?
아니요.
아, 왜? 아, 그 내 거야, 내 거. 왜 그래?
나.
자물쇠 만들어야 된다고! 자물쇠 만들어야 된다고! 아, 이제 조금만 하면 자물쇠가 만들어진단 말이야. 뭘, 조금 한 6개만 주면 안 될까? 아이스크림 더 맛있는 거 사줄게. 아이스크림 더 맛있는 거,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 정도 주면 어떻게 좀 만들어 놓은 거야? 조금 더 주세요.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렇게 끌까? 끝. 이렇게 하면 자물쇠!
걔 뭐야?
자물쇠보다 가방 같지 않나? 백 같지 않나? 백?
난 10개 만들어.
와, 이것도 자물쇠야. 봐봐. 이렇게 딱, 이렇게 딱 하고. 야, 손 대봐. 손. 이렇게 손 이렇게 딱 해놓고 잠그면 자물쇠지. 맞지? 이게 자물쇠가 아니고 뭐야? 그럼 백인가? 오늘 쇼핑하러 갈래? 나와 같이 쇼핑하러 갈래? 자, 민성이는 이제 뭐 만들 거야? 나는 이렇게 쇼핑백 같은 이제 자물쇠 만들었어.
난 열쇠.
열쇠?
네.
자, 열쇠를 만들어서 이걸 열라고?
네.
아, 열쇠를 만들어줘.
나 잘못했어.
<laughs> 뭐야? 야, 너도 자물쇠 만들었어? 뭐야 이게?
정말 완성.
결국 너도 자물쇠를 만들었구나. 키를 만든다면서. 민성아, 이렇게 네오큐브로 액세서리도 만들어보고 뭐 이렇게 등등 팔찌, 이렇게 반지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 어땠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실험으로 찾아올게.
네. 유영이야.
젤리언의 실험시간, 다음에 또 봐요.
수업 시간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구독 많이 해주세요.